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모따기에 대해서 알아봐요. 클로바 더빙이라 자막과 다른 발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명령어를 쳐도 되지만 리본 명령어 위치를 알려드릴게요. 리본 명령어에서 모깎기 옆 세모 마우스로 클릭, 모따기 마우스로 클릭. 모따기 명령어 관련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적어놨는데요. 제 블로그에 오셔도 자료는 있습니다. 모따기 명령어는 Chamfer 또는 단축어는 차입니다. 차 엔터 거리 지정으로 모따기를 할 거라 D 엔터. 첫 번째 거리 지정이란 처음 마우스로 클릭한 구역의 거리를 말합니다. 지금 이해가 안 가셔도 넘어가도 됩니다. 뒤에서 설명할 거예요. 십 엔터. 두 번째 거리 지정은 이십 엔터. 이 순서대로 마우스 클릭질 할 거예요. 왼쪽 구역부터 시작할게요. 왼쪽 일 번 클릭, 왼쪽 이 번 클릭, 왼쪽 구역 완성. 오른쪽 구역 일 번 클릭, 오른쪽 구역 이 번 클릭. 첫 번째 사각형 모따기 완성했고요. 두 번째 사각형은 시간 관계상 짠하고 완성된 거 보여드릴게요. 거리 지정이 어떻게 되었는지 눈으로 보여드리기 위해 치수 찍어볼게요. 시간 관계상 짠. 첫 번째 클릭질이 십 밀리미터로 나옵니다. 일 번과 일치하죠? 두 번째 클릭질이 이십 밀리미터로 나옵니다. 이 번과 일치하죠? 굳이 설명 안 해도 첫 번째 거리 지정이 첫 번째 클릭질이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. 폴리선 모따기를 해볼 거예요. 폴리선이란 하나의 선으로 이어져 있는 것을 말해요. 마우스 한번 클릭으로 사각형 선이 다 잡힙니다. 라인으로 형성된 사각형을 클릭해 볼게요. 마우스 한번 클릭으로 선 한 개만 선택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차 엔터, P 엔터. 아까 차 엔터 D 엔터를 한 후 거리 지정을 미리 해놨기 때문에 입력값이 저장되어 있어서 P 엔터를 해도 거리 지정값이 그냥 나오는데요. 만약 입력값이 없을 때는 여기에서 D 엔터를 한 후 첫 번째, 두 번째 거리 지정을 해주고 P 엔터를 해주시면 돼요. 왼쪽 그림과 똑같이 클릭할 거예요. 사각형 왼쪽 윗부분을 마우스 클릭합니다. 왼쪽 세로선 클릭할게요. 한 번에 클릭으로 완성된 것을 보실 수 있어요. 설명을 위해 치수 기입할게요. 어디를 클릭하나 왼쪽 상단부터 십, 이십이 반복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폴리선은 마우스 클릭하는 위치와 상관없이 자동으로 거리 지정됩니다. 자동 지정이 싫으시면 거리값, 각도 값인 D 엔터, A 엔터를 이용하셔서 한 땀 한 땀 클릭하시면 돼요.
하나의 선으로 이어져 있는 폴리선이 아닌 라인을 P 엔터를 했을 때 폴리선이 아니라 모따기 안 된다고 나옵니다. 이번에는 거리와 각도로 모따기 하는 방법입니다. 차 엔터, A 엔터. 모따기 길이는 이십 엔터, 모따기 각도는 삼십 엔터. 왼쪽 구역부터 순서대로 클릭할게요. 첫 번째 사각형 완성. 두 번째도 짠. 치수 기입할게요. 첫 번째 클릭질이 곧 거리값, 두 번째 클릭질은 각도 값이 적용된다는 것을 눈으로 보실 수 있어요. 자르기 설정이 무엇인지 보여드릴게요. 차 엔터, T 엔터, T 엔터. 자르기 적용이 된 모따기를 해볼게요. 차 엔터, T 엔터, N 엔터. 자르기 적용이 안 된 모따기를 해볼게요. 모따기 부분 확대해 볼게요. 자르기와 자르지 않기의 의미를 아시겠죠? 자르지 않기 적용이 되면 기존 사각형 모양이 살아있게 됩니다. method란 이 엔터를 한 후 거리값을 할지 각도값으로 모따기를 할지 선택하는 겁니다. 차 엔터, E 엔터, D 엔터. 그런데 지금은 전에 거리값, 각도 값을 공부한다고 D 엔터, A 엔터를 해서 각각 거리값과 각도 값을 입력했기 때문에 값이 저장되어 있어서 곧바로 차 엔터, E 엔터, D 엔터를 해도 입력값이 나오는데요. 입력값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는 차 엔터, D 엔터 하여 첫 번째, 두 번째 거리값을 입력한 뒤 다시 E 엔터, D 엔터를 해서 거리값을 입력해야 해요. 이렇게 번거로워 보이는 게 왜 있냐면요. 기존의 D값, A값 입력을 해놨을 때 편해요. 그냥 전에 입력된 값 불러오기만 하면 되니까요. 왼쪽 구역 일 번, 이 번 순서대로 클릭질, 치수 기입할게요. 아까 D 엔터에서 첫 번째 값, 두 번째 값 입력했던 기존 값이 잘 불러와지네요. 차 엔터, E 엔터, A 엔터. 아까 A 값 입력했던 것을 불러와서 모따기 할게요. 아까 A 엔터에서 첫 번째 값, 두 번째 값 입력했던 기존 값이 잘 불러와지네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